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오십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홀로서기 지원 위한 노년기 전환지원 사업 추진. 경기도가 칠 일부터 건강관리 등 발달장애인 노년기 전환지원 사업을 추진한다. 발달장애인 노년기 전환지원 사업은 발달장애인들이 보호자가 없어도 지역사회에서 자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을 말한다. 도는 발달장애인과 사회복지사, 지역주민, 지인, 자원봉사자로 구성된 개별 모임을 만들고 이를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인데 올해는 지난 구월 공모를 통해 네 개 프로그램이 선정됐다. 이들 프로그램은 중장년 발달장애인 서른 명을 대상으로 시월 칠일부터 추진된다. 프로그램 공모에서 일 등을 차지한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지원을 받아 중장년 여성 발달장애인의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 영상을 제작해 지역사회에서의 자립생활을 홍보할 예정이다. 경기장애인 부모연대는 발달장애인의 낮은 건강검진 수검률을 높이기 위한 종합건강검진을 지원하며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지원센터는 중장년 발달장애인의 버킷리스트를 발굴하고 문화예술 건강 주거환경 개선 등 다양한 활동을 지원한다. 안산시 장애인복지관은 개별 건강 컨설팅, 운동 처방, 식단 지원 등 건강관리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다. 서봉자 경기도 장애인 자립지원과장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발달장애인이 노년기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사회 내에서 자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경기도교육청 이천이십오 학년도 중등학교 교사, 보건사서 전문상담 영양특수, 중등, 교사 이천백사십구 명 선발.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임태희, 이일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기도 중등학교 교사, 보건사서 전문상담 영양특수, 중등, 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 시행계획을 도교육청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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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고 점 고 점 케이알에 공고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공립교사 선발인원은 중등 천육백칠십사 명, 보건 여든 명, 사서 여섯 명, 전문상담 마흔다섯 명, 영양 쉰여덟 명, 특수, 중등 칠십 명으로 총 천구백삼십삼 명이다. 이와 함께 국립학교 교사 네 명, 사립학교 교사 위탁 선발 이백십이 명을 포함해 총 이천백사십구 명을 선발한다. 응시원서는 오는 시월 십사일, 월, 부터 십팔 일, 금, 까지 온라인 교직원 채용 시스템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이두어크로트 점 고 점 케이알에서 접수한다. 중등교사 임용 후보자 선정 경쟁시험은 한 차와 두 차로 진행한다.
한차 시험은 교육학 전공 한국사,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으로 대체, 로 선발 예정 인원의 일 점 오 배수를 선정한다. 두 차 시험은 한 차 합격자를 대상으로 수업 능력평가, 교직 적성 심층 면접 실기평가, 체육, 음악, 미술 과목만 해당을 거쳐 최종 합격자를 선정한다. 한 차 시험은 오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시행하며 두 차 시험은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오일 실기평가, 과 이십일에서 이십이일에 모집 분야별로 진행할 예정이다. 사립학교 교사 선발은 한 차 시험만 도교육청에 위탁해 진행하며 지원자의 희망에 따라 공립학교 선정 경쟁시험에 동시 지원이 가능하다. 그 밖의 시행계획의 세부 내용은 도교육청 누리집 인사 슬래시 채용 슬래시 시험 메뉴의 시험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다. 경기도 장애인 승마협회 이천이십오 경기도 장애인 승마 종목보급 강습회 성황리에 개최. 경기도 장애인 승마협회 이하 도장애인 승마협회 가 경기도 관내 장애인 승마의 저변 확대와 보급을 위해 이천이십오 경기도 장애인 승마 종목보급 강습회를 지난 이십팔일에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번 강습회는 용인 특례시에 소재한 신갈승마클럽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 학생, 학부모, 기관 관계자 등 총 육십여 명이 참여하여 장애인 승마 종목 소개를 시작으로 말의 특성 교육, 말 먹이주기, 스크린 승마 체험, 승마 체험 등의 프로그램에 참여하였다. 도장애인 승마협회 윤종혁 회장은 관내 장애인, 장애인 가족 그리고 관계자들이 말과 함께 다양한 체험을 통해 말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말과 교감하는 모습을 보면서 승마의 매력을 또 한 번 느끼게 되었으며 올해로 삼 회를 맞이하는 종목보급 강습회는 경기도장애인 체육회의 예산 지원을 통해 연속 사업으로 유지 운영될 수 있었기에 경기도장애인 체육회에 감사한다라고 전했다. 현재 도장애인 승마협회는 현재 네 개 시군 지부, 부천시 장애인 승마협회, 남양주시 장애인 승마협회, 이천시 장애인 승마협회, 용인특례시 장애인 승마협회가 있으며 향후 각 시군 지부에서도 종목보급 강습회가 운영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모두가 존중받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를 꿈꾸며 경기도교육청 찾아가는 장애학생 행동지원 연수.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임태희 이 장애 학생의 행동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특수교육 현장을 지원하고자 이천이십사 찾아가는 장애학생 행동지원 연수를 운영한다. 이번 연수는 점차 다변화 복잡화 심각화되고 있는 학교 현장의 장애학생 행동 문제에 대해 교사, 학부모의 지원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했다.
연수는 교육지원청 권역을 기준으로 칠 일 화성오산 지역부터 시작해 십오 일 부천, 이십일 일 광주 하남, 이십오 일 구리남양주 지역에서 진행한다. 주요 내용은 자녀의 성장을 지원하는 부모 가정에서의 행동지원 방안, 모두가 행복한 통합교육을 위하여 교실 속 행동지원의 실제 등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 실천 방안을 중심으로 구성했다. 특히 특수교육 전문가, 정신건강의학과 교수, 행동중재 전문가 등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강사진을 초청해 다양한 이론적 관점과 유형별 지원 방안을 모색해 볼 예정이다. 이 밖에도 통합교육 실현을 위해 현장 교사가 실천하고 있는 교실 속 실제 행동지원 사례와 경험을 공유할 계획이다. 강사로 참여한 한규옥 한서중앙병원 행동중재지원센터 소장은 학생의 장애 유형과 정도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는 행동 문제에 대해 적절한 대처 방안을 찾아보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강연 취지를 밝혔다. 도교육청 김선혜 특수교육과장은 경기도교육청은 경기특수교육 새 개년 활성화 계획 추진으로 장애학생 맞춤형 행동지원 시스템 구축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 왔다면서 이번 연수를 기회로 교육공동체 모두가 존중받는 안전하고 행복한 학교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